네, 지금 현재 오전 매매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의 가장 핫한 군들은 지금 WTI 원유 관련한 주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제 영상에서 보시는 거와 같이 지금 WTI 원유 선물 코덱스짜리 지금 많이 보유하고 있었는데 오늘 반 이상 판 상태예요. 그리고 사천오백삼십 원에 스탑 로스를 걸려있는 상황인데, 아, 조만간 스탑 로스가 될 것 같죠. 왜냐면 오늘의 최저가가 사천오백삼십오 원이어서 뚫리면 아, 네, 손절을 하려고 했는데, 아, 쉽게 뚫리진 않네요. 좀 안 뚫리고 한 칠천 원, 팔천 원 갔으면 좋겠는데, 아, 뚫리나요? 뚫리나요? 아, 호가창 지금 많이 쌓아주고 있는데요. 아, 스탑 로스 취소할까요? 아, 이거 찍고 바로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은 사천오백삼십 원에 걸어놨으니까 이거는 뭐 팔리면 팔리는 거고. 와, 이거 뚫렸는데 다시 채웠네요. 아, 뭐 사천오백삼십 원, 여기 삼십오 원이 뭐 있다, 그쵸? 이 뚫리면 완전, 요거 뚫리면 폭발적으로 내려가는 거고, 여기 지지를 하면 여기 다음번이 어, 저항 구간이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요, 요렇게 살포시 사천오백, 아, 말하는 순간 사천오백삼십오 원 뚫렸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여기 저항, 지지 저항이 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여기 선 하나 살포시 그어놨습니다. 현재 좀 계속 째려보고 있는 게 뭐냐, 여기 신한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현재 삼십칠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여기 삼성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ETN 마이너스 이십육 점 삼십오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말하는 순간 사천오백삼십 원이 회복되고 사천오백삼십오 원에 물량까지 채워지고 있는 모습. 제가 손절하니까 아마 이거 폭등하겠죠. 그래도 익절했으니까 괜찮습니다. 지금 째려보고 있는 거는 삼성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ETN. 아, 발음 좋네요. 지금 아홉 시 오십칠 분이고요. 열 시에 동시호가 가격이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아, 이거를 매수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한 번만 더 버틸까? 아, 뭐 괴리율이 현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됩니다. 괴리율이 이백 퍼센트 되는데 이건 정상적인 차트가 아니죠. 일단 단기간에 이천이십 년 최고가가 만 구천 원인데 지금 육백 원대에 진입했고요. 일단 요것도 마찬가지로 신한 레버리지는 괴리율이 현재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괴리율이 큼에도 불구하고 현재 많이 상승 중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짧게 단타로 먹고 나올까 생각 중인데 지금 아홉 시에 오백 원 밑에서 들어갈까 아니면 한 번 더 빠져준다면 그때 들어갈까 고민 중인데, 아, 어떡하죠? 지금 일 분 삼십 초 남았는데 원래 진입 생각은 오백 원 밑에서 가격이 결정되면 짧게 원금 대비 한 이 퍼센트 정도만 들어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원금 대비 이 퍼센트는 칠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뭐 이러도 그만 이런 생각하면 안 되겠죠. 이 퍼센트도 얼마나 큰데. 아, 자, 여러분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초 정도 남았어요. 지금 매수를 들어갈까요 말까요? 아, 굉장히 고민입니다. 이렇게 크게 빠집니다. 지금 육백십오 원 기준으로 거의 이십 퍼센트 넘게 빠지는 건데, 아, 호가가 지금 채워지고 있네요. 오백 원 밑에 형성하면 이 퍼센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백 원에 이 퍼센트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를 했는데, 아, 체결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아, 체결 될 것 같죠? 아, 애매하네요. 아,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사백구십 원에 천사백 주 매수했습니다. 아, 네. 뭔가 좀 찝찝하지만 이거 상장 폐지되는 거 아니겠죠? 제가 들어갔으니까 상장 폐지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호가 열 시 반인데 그 전까지 네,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열 시 반이 또 이렇게 가까이 왔네요. 현재 신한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같은 경우에는 괴리율이 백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제가 방금 딱 열 시에 매수한 삼성 요거 이티엔은 괴리율이 백오십이 퍼센트 됩니다. 괴리율이 삼성이 오히려 조금 더 적어졌어요. 일단 괴리율 자체가 뭐 일 퍼센트라도 있는 게 안 좋긴 하지만 이렇게 변동성이 엄청나게 많았던 이런 장에서는 일단 뭐 백오십 퍼센트 괴리율, 괴리율이라는 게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여요. 원래 실가격이면 뭐 이백 원대 와야지 정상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일단은 사백구십 원에 낙, 너무 오늘 낙폭 과대로 일단은 매수를 한 상태인데 현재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뭐 십 원만 올라도 뭐 이 퍼센트가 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만약에 사백구십, 오백 원에 지금 십 퍼센트 정도 만약에 반등을 한다 이러면 그냥 전량 매도를 칠 상태예요. 그러면 오백, 설마 오백사십 원까지 한 방에 가겠어요? 오백사십 원에 천주
주문 접수 완료.
매도를 했는데 아마 매도 체결은 되지 않을 것 같네요. 오백이십오. 오, 호가 세 개 남았는데 세 개 바로 올라가, 올라가라. 올라갑시다. 가자. 세 개다, 세 개. 이러면 또 삼십 분 기다려야 되는데, 아, 아마 체결이 될 것 같진 않네요. 그냥 전량 매도를 칠 걸 그랬나요?
주문 접수 완료.
아, 칠 퍼센트. 호가 일곱 개 올랐는데 바로 칠 퍼센트가 찍히네요. 아따, 흐블라네요, 흐블라. 또 그런데 안 좋은 점은 또 여기서 삼십 분 동안 기다려야지 매수든 매도든 손절이든 할 수 있게 되겠네요. 이 다음번에 호가가 만약에 예를 들어 오백이십오 원보다 조금 위에 있다라고 하면 조금 매도를 심각하게 좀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삼십 분 뒤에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시 시간이 흘러서 열 시 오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현재 사백구십 원에 매수한 삼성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ETN. 아, 여전히 발음은 너무 좋아요. 그쵸? 그 사백구십 원에 산 요 종목이 아직 지금 동시호가 육백 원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아, 저도 사람인지라 사백구십 원 현재 최저가 찍혀 있는데 지금 반등하는 모습 보이니까 팔고 싶지가 않네요. 어떻게 할까요? 아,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이 돼요. 지금 이제 이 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현재 칠 퍼센트 수익인데 만약에 지금 육백 원에 팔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데, 뭐 일단 한 칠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는 상태라 수익금은 미미한데 일단 퍼센트는 지금 어마어마하죠. 근데 제가 지금 욕심이 드는 거는, 아, 이게 두 배 정도는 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 아니에요. 좀 정신 차립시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백이십오 원 위로 올라가면 일단은 어느 정도 매도 대응을 한다고 했으니까 역시 매매는 시나리오대로 해야죠. 오백사십 원에 천주 매도를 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지금 일 분이 남았는데 요 사백 주는 다시 뭐 사백구십 원이 뚫릴 때는 뭐 약손절, 약익절 처리하도록 하고, 아니면 한 사백 주 정도는 뭐 들고 가도 괜찮잖아. 아, 죄송합니다. 지금 삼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 호가창에 육백 원에 조금 많이 물량이 들어온 상태인데 이 물량이 허매수 물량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저가, 사백구십 원 저가인데 왜 지금 매도를 치려고 하면 현재 유가가 지금 육 점 오 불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육 불까지 찍었어요, 오늘. 그래가지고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그 조정이 나올 때 다시 한번 하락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일단은 매도를 결심하게 되었고, 다행히 육백 원에 지금 물량이 살짝, 네, 아, 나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육백 원에 천주가 팔렸습니다. 수익은 이십이 퍼센트로 일단 천주 마감한 상태고, 나머지 사백 주 정도는 조금 한번 들고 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발음 좋은 레버리지 WTI 원유 선물 ETN 삼성 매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 판 KODEX 더블유티아이는 사천오백삼십 원에 팔았는데 역시 제가 파니까 약간은 반등을 한 상태입니다. 다시 저를 지금 꼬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전 철벽남이죠. 들어가지 않아요. 지켜볼 겁니다. 다시 쭉 한번 빠지면 매수를 고려할 생각이 있겠지만 전 지금은 철벽을 치겠습니다. 뭐 따로 요건 뭐 사백 주는 그냥 가볍게 대응하는 걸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하죠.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